워크샵 날입니다.
이게
전화를 못 받았어.
전화를 못 받았어.
따라란. 야!
한다!
야 이거 뭐야!
집게 달라고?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은 워크샵 날입니다.
예. 어, 뭐야?
<laughs> 예전에 계셨던 저희 편집자님이랑 뒤에 저희 씨에스 봐주시는 씨이오 주민님이랑 안 보이지만 애기가 한 명 자고 있어요. 저희 새로운 편집자님이시고요. 지금 강원도 가는데 짐이 보이세요? <laughs> 오늘은 태호쌤이랑 인파, 보이팝 쪽이랑 같이 워크샵 겸 커플룩 촬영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춘천을 가는 길인데 엄청 막히네요. 도착해서 또 봐요. 여기입니다. 오늘의 밥집.
아, 말라서 물이 없네.
우와, 여기서 떼나봐.
하나는 닭이고 하나는 오리래요.
하나는 닭이고 하나는 오리래요?
네.
어, 되게 청춘 영화 같아. 지금 스물다섯, 스물하나 같아. 여기요?
거기서 왜 춤춰? 여기는
<laughs>
또 은바퀴 은바퀴 싸갖고 넣어야 돼. 남자 고구마는 한참 익혀야 되잖아.
맛있겠다.
그래가지고 미리 넣고 한참
하지만 나 못 먹지.
아예 하나도 못 드세요?
익혀놨더니
닭백숙 좀만 먹으려고요. 저는 이거 먹을 거예요.
정말 밑에 떼먹더라고.
이거 쉐이크 쌤한테 보내야지.
그리고 거기를 끄집어내 뚜껑에다 넣는 꺼내가지고 그 굴쪽에다 넣어가지고 은은하게 이렇게 익는 건데
제가 근데 묘사를 되게 정확히 해드릴게요. 어때요? 이 감자 전의 맛.
아, 어려워. 편집자로서
네.
아니 그거는 먹기도 힘들고 빼줘.
적어주세요. 다 뺏어 나왔어. 우와, 맛있겠다. 많이 드세요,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도토리묵.
이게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겠잖아? 그 이것도 맛있어? 진한 맛으로 먹어야지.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맛있어.
<laughs> 다이어트는 힘든 거야.
그게
드셔보세요.
나가서 먹다 보니까 진짜 닭길등이 아니. 아빠 입에 안 맞아 버리면 분위기 자체가
우와, 대박이다.
그거는 고기를 잔뜩 빼가지고
아,
찢었다, 찢었어.
얘는 또 자가장사 할 때는
시플리쌤이 목이랑 닭가슴살 먹어도 된다 해서 한 입씩만 먹게요.
그래서 그 갈비집 판 마냥 그렇게 먹고 하지 않는 한은
정말 너무 배고파. 맛있다. 존맛인데?
그래서.
더원 펜션.
배터리가 다 돼서 전화를 못 받았어.
전화를 못 받았어.
나중에 하려다가.
여기 세워도 돼요?
아니 한숨 자고 왔더니 강원도가 됐네요.
이렇게 수영장이 있어요.
아니 그러면 뭐 옆에 말동무도 없는데 come on. 어? 노래라도 불러야지.
차, 체험 삶의 현장.
사람이 자는데 조용히 해야지.
저희 애기는 편집 중이에요. <laughs> 저 애기. 스물다섯 살. 어, 너무 예쁘게 나온다. 역시 애기라 예뻐.
애기 나거든?
야, 너는 지금 나이가 뭔 소리야!
나 어딜 가나 애기거든? <laughs>
몇, 저, 몇 살이세요?
저 스물아홉.
아, 쟤도 애기네.
야, 이 앞에 이 붙으면 애기야.
이십 대 애기.
아, 맞아.
태호쌤도 어린데. 태호쌤 스물세 살인가?
거의 깐난 애기.
열심히 다리고 있는 주민님.
아,
저희 보이팝에서는 주혁이라고 부르거든요.
네. 주혁이?
예.
이름이 주혁이야?
주혁남.
나!
남주야?
예.
안돼 안돼.
그럼 안 되는데.
안 된대.
아니 근데 지금 너무 난장판이다.
원래 원래 이런 거예요.
난리가 났어 지금. 여기는 엘더랜드고 여기는 보이팝.
저 뒷문 제가 열어놓고 왔나?
지금 저희가 이 뒤에 텐트 보이시죠? 텐트 쳐놓고 여기다 옷을 막 갖다 놓고 이렇게 찍고 있거든요. 근데 저도 저지만 <laughs> 여기는 이인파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주문이도
아, 나도 모델 구해야겠어.
찍을 때 캡 잠갔어.
너무 부러운데?
잘한다.
저는 제가 모델이라서 주빈님이 찍어주고 계세요. 따라란! 근데 저희 카메라가 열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불쌍한 카메라. <laughs> 이러다가 조만간 꺼지겠어요. 지금 너무 더워 죽겠어요. 당신 표정이 더 킹받아요. <laughs> 태호쌤 오늘 지각해가지고 지금 몇 시입니까?
아이, 멀리서 온 걸로.
에이. 아, 대구에서 온 줄 몰랐어. 평택에서 오는 줄 알았어.
아 진짜?
대구에서 왔대.
몰랐네.
몰랐어. 귀여워. 스물세 살이니까 이런 거 입어도 돼.
약간 째려본 것 같아.
욕했어요 방금 눈으로.
눈으로 욕했어.
아,
들렸어요?
나 들렸어.
오케이. 난장판 개판 오 분 전으로. 저희 이제 밥을 먹을 거예요. 거의 일식 요리사 같아요.
아이고. <laughs>
와, 이렇게 많이 샀다고? 짜파게티랑 육개장을? 요리 잘하세요?
저요? 라면밖에 끓일 줄 몰라요.
저 거의 요리사예요.
요리 잘한다고?
네, 진짜 잘해요.
거짓말하네. 뭐 잘하는데 뭐, 말해봐요.
스테이크, 스테이크 굽기 차이 다 되고 되고 파스타 종류 되고
어, 또. 어, 또.
필라프 되고
어.
그거 뭐 다 하시죠.
<laughs>
러시아 볼쇼이 발레다.
뭐야 이게? 와우. 선생님 오늘 안 드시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냄새만 맡으려고요.
<laughs> 와, 진짜 정원이랑 환상의 짝꿍이다 너네.
당연하죠.
아니 근데 고기는 괜찮지 않아요?
쌤이 안 된대요. 물어나 보자 되는지.
야, 안 된다고 할 거 뭐하러 물어봐. 버섯은 먹어도 돼.
그래, 버섯이랑 양파는 먹어도 돼. 야, 미쳤다 이거 비주얼.
미쳤지.
뒤에 대박입니다.
근데 많이 많이 뒤집어야 될 것 같아.
맛있겠다.
아 뜨거울 것 같은데 손이?
내가 구울까? 나 고기 잘 굽는데. 야!
탄다!
야, 이거 불!
집게 달라고?
불쇼 아니야 이거. 탄다가 아니다 이거. 까치머리가 다 탔어 지금.
원래 바베큐 그런 맛으로 먹는 거야.
셰프님 다 됐어요?
다 됐는데 이거 집게가 좀 하자가 좀 있어요.
셰프님.
아, 이거 겁나 안 비벼져 이거.
와, 대박이다. 헬장에 짜파게티. 짜파게티 비비기.
진짜 저 라면 먹는 거 진짜 보기 드물거든요.
진짜 안 먹어요?
진짜 안 먹어요.
아니 근데 너 진짜 잘생겼어.
아 진짜요?
어.
고마워요.
완전 잘 나와 지금.
각도 지금 괜찮습니까?
어, 지금 나 댓글에 달릴 거야. 저 잘생긴 오빠 누구예요?
아 진짜요 누나? 대구 피티 그 범물동으로 문의 주시면 된다고.
<laughs> 비주얼 미쳤어요. 선생님 지금 자율배식 아닌가요?
저희는 이 부채살을 준비했는데 이게 진짜 저희 거거든요.
근데 근데 왜 저희 거만 샀어요, 선생님?
여기 알아서 먹으라고 샀어요.
아, 아 이거는 소고기는 다른 사람들
짜파게티를 이쪽으로
네,
거고
빼고 저기
저희는 이거를 건들면 진짜 뒤지는 겁니다.
이것만 우리 거. 뒤지는 거예요? <laughs>
우리 둘도 정확히 딱 반 나눠 먹을 거거든요.
알겠어요.
아시겠죠?
와, 제로 콜라 샀어?
음.
야.
이것도 제로 사요.
다 제로네.
취향에 맞게.
와, 진짜 맛있게 먹어.
누가 이렇게 맛있게 먹어?
태우쌤.
김태호 먹방 들어간다.
제발 먹어주세요.
와우.
하나 잘 먹을게.
너무 맛있겠다.
아 맛있게 드세요.
아, 프랑스 많이 먹은 거 처음 봐.
그러니까 태호 많이 먹는 거 처음 봐.
어? 잘 먹어서 너무 좋다.
밥을 먹는 걸 처음 봐.
어. 저희는 소고기 먹을 거거든요.
자, 요 아.
맛있겠다, 그치?
먹어봐.
나 그냥 일단 먹어볼래.
그냥 소금만 친가?
어. 음!
달 것 같아.
음.
맛있지?
음.
음.
와사비.
너무 맛있어? 나도 와사비 좀 올려줘봐.
음. 진짜 너무 배고팠거든.
너무 맛있어.
그지? 아니야, 나 좋아해.
딱 좋아.
음.
요런 거?
음.
맛있다, 맛있다.
너무 불쌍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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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리 너무 콤비가.
우와.
기다려봐, 기다려봐.
우와. 라면 조금만 더 집어주세요.
고기에 짜파.
와, 미쳤다, 태호쌤. 와, 너무 잘 먹어.
아까 닭가슴살 왜 먹었어?
우리 애기 너무 잘 먹는다.
나, 나 찍어줘봐.
응?
태호야, 많이 먹어.
<laughs>
<laughs> 아니, 나 태호쌤이 나보다 아홉 살 동생인데 왜 이렇게 내가 반말할까 이렇게 싸가지 없어 보여.
어. 어, 맞아. <laughs> 다음 고기 들어갈게요.
네.
이건 뭐예요?
아, 자, 이제 이 등심을 드신 다음에 이번에는
네.
꽃갈비살.
꽃갈비살. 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꽃갈비살.
그러니까 먼저 즐기고 계시면 됩니다.
네. 네.
네.
한 판에 삼만 원이요? 싸지 싸지 무슨 소리야.
인당 삼만 원이지. 저거 저 처녀 저 큰일 날 소리 하고 있네.
어머 어머 어머.
인당 삼만 원이지 뭐.
아니 춘천까지 와서 그것도 못 내나? 그만 먹을래.
그만 나가 이년아. <laughs> 쟤랑 저랑은 십삼 년 친구라서.
와,
와우.
네.
오래됐다. 솔로 아닌 사람 나가.
자, 오늘 저 프로그램 이름은 얘네 솔로.
<laughs>
얘네 솔로.
솔로 아닌 사람 손 들고 나가. 지금 다 솔로라고 가져가고. 자, 이상형 한 번씩 말씀하겠습니다. 지연님부터 시작할게요.
아, 나 이상형?
지연님 이상형.
저렇게 고민하는 게 너무 킹받아. <laughs>
말씀하세요.
자, 성격은 어떤 성격이세요? 드시는 거 아니고 마이크.
박서준.
피알 박서준.
아, 연예인은 솔직히 없고요.
정원
이상형 솔직히 없고 무쌍에 네.
무쌍해?
어, 자, 저 있어요.
음.
어, 있어요, 있어요.
보여요. 예.
쌍꺼풀은 없어야 되고
<laughs> 여기도 있어요.
네. 계속 하세요.
때가 있어야 돼. 근데 착해야 돼요.
예. 그리고 혹시 잘생긴 걸 자기가
어? 몰라야 돼.
우리 애기?
자
우리 애기 이상형 말해보세요.
괜찮아요? 난 솔직히 괜찮아요?
저도 이상형이 없는데요?
아, 그럼
어,
음.
어딨어?
진짜요.
똥 많네.
맞아요. 진짜 세게 생긴 사람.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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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혼란스러워 지금. 이러실 것 같아. 잠깐만.
누구야?
나 진짜 혼란스러워.
정원이? 정원님 나오세요.
운다 울어.
나와.
왜? 아, 그런 거 하지 마.
서정원 나와.
운다 울어.
나와 나와.
저 이상형은
네.
네.
아 근데 아무도 모르실 것 같은데 최종엽이라고.
네.
배우 배우 최종.
요즘에 그 드라마에 너에게로 가는 사고팔인가?
어. 어. 최종엽.
뭐야?
어, 맞네 맞네.
맞죠? 이, 이분 아니죠?
아니 아니
맞아요 맞아요. <laughs> 정확하고 맞아요 맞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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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Z세대. Z 끝자락 세대 Z세대.
정확히 정확히 맞아요.
돈 많고 난 그냥 남자면 다 좋아.
<laughs> 솔직해서 좋다.
남자면.
어, 왜 옷 입고 나오셨어요?
그 벗고 나오기로 했잖아요, 저희.
나?
<laughs>
벗으라고.
아, 벗어보라고.
어, 맞아 맞아.
아, 이진아! 이진아!
일단 피부 보는 것 같습니다.
아, 오케이.
어,
그리고
피부가 피부가 아주 깨끗한 사람.
네.
그거 말고는
아, 저 아름이!
아시죠?
아름이 알아.
꽃다운 나이.
누구 좋아하는지 알아.
꽃다운 나이 스물다섯.
네, 엘더, 저 밀어버리시는 거예요, 지금?
그. 네.
노래 한 곡 해주세요.
제발 옆으로 가세요. 꽃다운 나이 주목받아야 되니까. 스물다섯.
저는 중학교 때부터 꿈이 있었어요.
어?
네, 무슨 분이세요?
<laughs> 진짜 이다. 진짜 이야, 이. 맞지?
전 중학교, 고등학교 때 딱 꿈이 있었는데 바로 이성룡과 제가 결혼을 할 줄 알았어요.
아,
기성용이요? 아, 약간, 약간 좀 간분들을 좋아하시네요.
근데 근데 그, 그가 갑자기 결혼을
아니잖아.
아, 가가지고.
해버려가지고.
다음은 너예요.
저 안 했어요?
<laughs>
저요? 저한테 잘해야 돼요.
네. 저랑 똑같네요.
뭐야?
어머!
아, 그래요?
저랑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뭐야?
아니, 저희는 서로 원하기 때문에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네. 저랑 똑같네요.
둘이 케어받아야 돼.
어.
네.
이거 이런 식인 거죠. 저희가 만약에 사귄다 그러면 어 이거 혹시 고기 구울 구울래?
어떻게 이상형마저 똑같아?
<laughs> 그럼 네가 아니 네가 구울래?
하나, 둘, 셋, 넷!
I wanna make you right. 모르냐고 이거 알죠?
알지, 알지, 알지.
막판 타임 하자. 닮은 연예인 안 찾아주기.
아, 내가 알았어.
어. 아니 이 프로의 컨텐츠 몇 개야?
아니 야, 출연료 내놔 이씨.
하지 말라고. 태호쌤 누구 닮았어?
태호쌤? 난 아까부터 생각했는데 태호쌤 닮은 사람이 없어.
마리오?
마리오는
어?
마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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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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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현우?
태호쌤은 약간 태현이 형 살 빠진 버전이네. 약간 느낌이.
오, 비슷하다.
느낌 좀 있죠? 어.
안 닮, 안 닮았어.
어, 너무 저는 좋은데. 아, 저는 좋아요. 좋아요, 태호 형. 좋아요, 태호 형. 주민님은
바로바로 나와 이게?
이게 잘 찾아. 그냥 안 닮았다, 안 닮아도 자기 느낌이야. 나한테 서현진이라고 하잖아. 누구? 아니 내가 누구 닮았다고 했는데.
나 얼굴 알아.
진절미 진절미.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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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내가 내가 이게 내 진절미.
진절미 닮았지. 아 맞아 맞아. 진절미 닮았어. 진절미.
근데 지현아니 이게 생긴 건 애가 잘생기고 멀쩡한데 그런 거 잘 몰라. 약간 좀 트렌드 이런 거 잘 몰라.
되게 순수하고 순박해요.
어, 순수해. 어. 이런 거 잘 몰, 이런 거 진짜 몰라.
일단은 기본적으로 놀질 않습니다.
어, 근데 원래 초등학교들 그런가 봐.
술 안 먹으면
기본적으로 알죠. 일집 일집 일집입니다. 일집 일집.
근데 우리도 그래.
세상에 제일 안전한 남자죠. 저희가. <laughs>
선생님 아닌 것 같은데.
일집하면 너랑 나 아니야?
너랑 나랑.
일집의 대표 아니야?
자, 인파부터 갈게요. 스쿼트 대결.
자, 먼저 스쿼트를 할 때 중요한 거는 어깨와 아 요렇게요?
네. 네.
안 돼요.
어.
저렇게?
네.
오.
발 뒤꿈치가 일단 조금 살짝 뜨고요. 발 뒤꿈치가 살짝 뜬다는 거는 비복근이 짧다는 거예요. 종아리가 살짝 짧기 때문에. 가볼게요.
네, 네.
스탑.
완전 개구리 아니야?
자, 무릎 나온 거 보이시죠?
아, 스쿼트.
잘 못하는데.
와. 정말.
스탑.
발소리 발소리 페이크.
그러면 마지막 마지막 어필 기회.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마지막 스쿼트.
어필 어필. 내가 스쿼트는 얘보다 잘한다.
네.
아니.
내가 스쿼트 트레이너 신이다.
아, 아 누가 봐도 이 다리가 오래 한 다리지. 내 다리가 어떻게 오래 한 다리야. 아니,
경력이 다르다.
가동 범위 차이가 다르잖아. 나는 다 앉아지잖아요. 일단 봐봐요 뒤에서.
아.
고관절이 얼마나 유연해. 봐봐요.
보여진다고 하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으아.
마음대로.
잠깐만, 주무셨어요 여기.
현아나 팔 더해.
어필 끝났어요?
빨 팔 걷어.
투표해요.
슬근. 와.
와.
남자는 사이즈가 아니라 분리도입니다. 보이십니까? 아니 너무 크다.
너무 크대.
다 서주세요.
무게가 절로 실리는데?
다 서주세요. 서주세요. 다 섰어, 다 섰어.
소리가 절로밖에 안 나.
네, 자 아직 눈 뜨시면 안 돼요.
다, 다 섰어요?
하나, 둘, 셋. 현아, 나 좋아하지 마. 좋아하지 마. 시크하게, 시크하게.
지금 시각 여섯 시 십오 분. 오늘 등산을 갈 겁니다. 주민님이 일어났고 요주의 인물 있거든요. 하루 종일 코를 고는 우리 태호쌤. 너무 잘 자. 태호야, 우리 가야 돼. 일어나. 태호님, 빨리 준비하세요. 시간이 없습니다. 정원씨, 일어나세요. 여섯 시 반에 딱 칼같이 출발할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일어나세요. 통쾌한 아침 등산. 아침 등산을 갑니다. 너무 추울 것 같은데? 카드 챙겼습니다. 법카. 끝나고 맛있는 거 사줘줘. 이게 뭐예요?
핫가이요?
네, 핫가이 세 명이랑 가는 등산이거든요.
핫가이에서 네온을 맡고 있는 태연입니다.
<laughs> 뭐 맡고 계세요? 핫가이에서 허리를 맡고 있는 <laughs> 태호입니다.
저 운전 맡고 있습니다.
저 화이트를 맡고 있습니다.
<laughs> 핫가이 세 명과 함께하는 등반 어떠신가요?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저는 지금 삼악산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오늘의 등산 코스고요. 여기 어, 삼악산 악 들어가는 산입니다. 오늘의 등산 너무 행복하잖아? 다이어터의 삶은 이런 걸까? 머리는 엉망진창이에요, 여러분. 양해해주세요. <gasps> 계단 엄청 많다.
벌써 낙오됐고요. 진짜 우리 체력 많이 좋아졌다 생각했는데
저 헬창들과 저 등산녀에 비하면은 택도 없어요.
저희 지금 꼴찌고요. 아.
진짜 너무 힘들어. 진짜로. 우와, 아주 가볍게 올라가시네요.
가시죠.
저 너무 <laughs> 힘들어요.
가시죠.
못 쉬게 해요. 너무 힘든데 풍경 구경할 시간도 없는 거야? 달릴 거예요. 이제 제 속도로 못 가고 있어요. 이, 이 사람 밀어가지고 힘든 거는 제 페이스대로 못 올라와서 그래요. 아, 왜 미는 거야 도대체? 어? 인파 언제 와?
좀 편하게 편하게 왔잖아요, 그죠?
아니요. 나 인파랑 쉬엄쉬엄 올랐는데 너무 힘들어.
아침에 고마 놀자고.
너무 귀엽다.
여기 뭐 올라오면 끝이래요.
누구 아이디어야?
<laughs> 저 이제 하산하거든요?
뭐야?
어? 빨리 오세요. 아, 태훈쌤이 이거 줬다. 내 얼굴.
셀렉스 거래요.
아, 이거 비싼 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원래 트레이너가 주는 건 다 비싼 거라 했어요.
맛있어요.
맛있게 먹을게요.
야, 살 빼는 게 제일 돈 많이 들어, 맞지?
어? 맞아.
음.
아니 근데 살찌는 것도 돈 많이 들어도 네 몸에 얼마 썼어?
그거 셀 수가 없어. <laughs>
<laughs> 그래서 요즘 트렌드 뭐라고요?
이거 맞아요, 이거 맞아요.
아 이거 아니라네.
아, 맞아, 맞아.
한다 지금 한다.
진짜 아니다, 진짜 아니다.
재미. <laughs> 왜? 왜?
나 이거 못하겠어.
왜 못해?
<laughs> 이거 못해, 이거 못해.
곰돌이도 입었는데 왜 못해? 하나 둘 셋.
그대로 가십시다. 끝.